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이 창의력인데, 그 창의력을 위한 사고력 개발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비주얼 싱킹 프로그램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상당히 흥미로워서 저도 좀 듣고 싶고 한데요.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전 세대보다 이미 시각적 이미지에 익숙한 세대입니다. 디지털 기술혁명 이후에 직접 읽는 그런 능력보다는 보는 능력이 훨씬 강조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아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. 모쪼록 이 1박 2일의 사고력 개발 비주얼 싱킹 캠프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좋은 성과 얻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방학이 시작되었는데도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해 주신 데 대해서 교무처장으로서 감사드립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그런 참여를 감사드리면서 비주얼 싱킹 캠프 잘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청중들이 어떤 정보를 좀 더 쉽게 빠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으로 인포그래픽은 시각적 사고력, 시각적 표현력, 시각적 전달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우리 학생들이 자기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감성적으로 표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이 강의는 강의보다는 많은 실습과 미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직접 실습해보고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그리고 감성적으로 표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사료됩니다.
이번 캠프를 통해서 배운 내용들 그리고 발표하면서 준비했던 그 과정들을 가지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. 그리고 내가 생각한 것들 잘 전달할 수 있다. 그런 자신감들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은 것들 같이 많은 사람들이랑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원광대학교 화이팅!
매번 심사를 다니면서 느끼는 건데요. 할 때마다 저는 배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들한테 발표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은 것들을 배웠고 1박 2일 동안 이렇게 급성장한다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이런 행사를 통해서 배운 것들을 여러분들이 학교에 가서 응용을 해가지고 조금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을 들고 마지막으로 정말 고생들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1학년이라 미흡한 부분도 많았는데 선배들과 함께 하니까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고요. 그다음에 인포그래픽이라는 걸 알지 못했는데 비주얼 씽킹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것을 알아갔던 시간 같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재밌었어요.
PPT를 만들면서 내용 위주로만 PPT를 만들었는데요. 이번 캠프를 통해서 내용보다 이제 내용을 어떻게 좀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배운 것 같습니다.
비주얼 띵킹 캠프를 참여해서 좀 더 회사 생활이나 뭐 사회생활 나갔을 때 이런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점을 배운 것 같고요. 다음에 또 하게 된다면 하고 싶은데 이제 4학년이라 참여를 하기가 어려워서 이제 만약에 하게 된다면 이제 과 후배들이나 친구, 아는 동생들한테 하라고 권유하고 싶어요. 근데 2학년부터 하는 게 좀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